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IT 시스템. 하지만 그 안에선 이미 조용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. 네트워크 문제처럼 보여도 사실은 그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른 시스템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전체를 함께 봐야 진짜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능 관리입니다. 모니터링이 없으면 아무도 모르게 성능은 저하되고 손실은 서서히 커지며 고객 이탈, 생산성 저하로 이어집니다. 기업의 연간 평균 다운타임 29시간, 2024년 금융권 전산 장애 발생률 43% 증가, 연간 손실 비용 14조 원. 보지 못한 문제는 가장 큰 대가를 치릅니다. 모니터링은 IT 성능 관리의 눈이자 출발점입니다. 다양한 모니터링 서비스가 있지만 IT 시스템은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 어느 한 부분만 보면 진짜 문제를 놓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야 합니다. 엑셈원은 IT 시스템 전 구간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모니터링합니다. 실시간 감지, 사전 예방, 장애 발생 시에 즉각 대응까지. 전체 흐름을 분석하고 병목 지점을 정확히 짚어냅니다. 이제 하나면 충분합니다. 엑셈원을 도입한 기업들은 장애 발생 횟수를 줄이고 더 빠르고 더 안정적인 IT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엔 엑셈원이 있습니다. 하나로 보는 IT 성능 관리의 모든 것.
엑셈 원.